진짜 못해.
인기 없어졌. <laughs> 너 개까네 인기가.
나 근데 그거 알아.
근데 협필이는 깔만해.
아, 내가 좀 걔 연사방
그렇게 열심히 하는데 안 늘면
근데 어제는 심했어. 어제 존나 심했어.
뭐라 해야 되냐?
어제 존나 심했어, 협필이.
연사만 해가지고 그냥 리드샷 연습 좀 많이 해야 될 것 같아.
협필, 나?
다
뭐가?
멀리서 쏠 때
인정. 나 협필 그것만, 어.
연습? 무슨 연습?
리드샷, 리드샷.
아, 리드샷.
장거리 리드샷. 그 홈페이지에 쓰는 법 다 나와 있어.
그 연습할 때가 있나 뭐.
그거 봐봐. 공홈에 다 있어 진짜.
아.
그거 몇 미터일 때 크기 막 이런 거 다 써 있어.
나 밑에도 볼줄 몰라.
안 봐, 그거 귀찮아서.
알아, 알았어.
아, 뭔지 대충 알아.
뭐?
사, 사배하고 그런 건 아는데 맞추기 더 힘들던데 난 그거는.
난 협필이 구라핑 좀 안 했으면 좋겠어.
육 배 그 동그란 것막 옆에 막 맞추고 하는 거잖아 그거.
그,
그게 더 어렵던데 나.
협필이, 협필이 맨날 막 존나 쓴 다음에 딸피라고 막, 그것만 안 했으면 참 좋았을 텐데.
딸피라고 말하는 것보다 그 새끼는 팀킬만 했으면 좋겠어 개새끼가.
뭐, 맞췄어. 이거 존나 많이 하자. 근데 명제보상 막 삼이야.
날 맞췄어 씨발놈.
<laughs> 맨날 그래, 맨날. 안 고쳐줘, 그거.
개새끼. 내가 그 새끼한테 진짜 뒤진 것만 해도 씨발 몇 번 뒤졌는지 셀 수가 없어.
뭐야? 나 방금 순간 낙하산이 없었는데? 뭐지?
왔을 것 같은데?
이상한 버그네 씨발.
어제도, 어제도, 어제도 족친한 브리핑 이상하게 하고.
음, 음,
죽인 거랑 마찬가지야 걔가 나를.
없다? 낙하면 없네.
야, 그건, 낙하 먹고.
네?
짬이 한 팀.
왔다.
아, 쌈이 위치 봐, 아, 쌈, 나 이거 쳐고 쌈 위치 봐야겠다.
타, 탐방 없고 루인스 한 팀.
아, 그래서 나 그냥 쌈, 나, 나, 여기 봐야겠다, 그냥. 야, 그런 거 좀 고쳤으면 좋겠어. 말을 안 해.
그거? 안 고쳐져.
뭐야 여기 내 집이야 나가.
다 먹고 나갈게.
도둑이야. <laughs> 붙잡아.
<laughs> 다 먹고 나가야지.
그 파밍 욕심 개심해. 어, 어, 어제,
움프 안 써볼까? 이번 판은 움프다. 잠깐만
뭐야? 이 씨발 깜짝이야.
뭐,
어떤 새끼야 쏘나.
싸본다. 왜 안 먹고 갔어 이거 다.
나 바로 그냥 탐방 쪽 가려고. <clears throat>
어제 그거 뭐였지? 그거 있었는데, 뭐만 먹고,
연사 속도가 이렇게 느린데 이게 쓸 수가 있나? 에스엠지로? 아, 모르겠네. 써봐야지 한번.
오케이.
아드레날린, 아드레날린.
에스엠지 딜은 다 세졌는데 벡터 딜이 결국 떨어져가지고.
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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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에스엠지 이거 좋더.
의미가 없지. 빅터, 빅터가 세야지.
나, 나, 나 이거 좋은 거 같아, 움프. 나 움프, 나 움프만 쓰고 있어, 계속, 아까부터.
전 뮤턴트가 좋아.
엠피파이브 아까 쓰, 쓰질 못해.
아, 움프래, 움, 엠파이브. 어, 난 좋던데, 이거?
몰라, 못 써봤어. 써봤어야 알지, 씨발.
오, 확실히 움프보다 좋아.
치킨 먹은판, 치킨 먹은판 나 그 엠피파이브였어. <laughs>
아, 그, 아까 그, 비캔디?
응. 나 그때 엠피파이브였어. 아, 좋던데? 뒤에 있는 녹여버렸어.
어, 이거 오른쪽 자기장이네. 해적왕 메타 한번 해봐. 해적왕.
잘 적어.
이조끼 있냐, 이조끼?
업.
아예 그냥 그거는 진짜
나 그리고 나 엠십육 너무 많이 쏴가지고 엠십육 잘 쏴, 이제.
많이 써라.
잘 쏜다.
아, 진짜야.
아니,
딴, 아니,
믿어, 믿어져?
그냥 많이 쓰라고.
믿어도 돼?
아니, 그, 진짜, 아니, 카구팔보다 잘 쏴.
그렇게 말해야지, 그러니까. 뭐 잘 쏜다 그래.
그니까. 아, 이거, 야, 원래 총 잘 못 쏘는데, 그 중에 잘 쏘는 총, 자신 있는 총이 엠십육이야. 그치? 난, 난 큐비보다 엠십육이 더 잘 쏴.
엠십육 꽤 괜찮던데 생각보다. 그렇게 완전
맨날 저,
아, 나 못 쏘겠어,
개
매, 매,
요즘.
폐기물, 폐기물 그런 느낌까지는 아닌데.
근데 답답해, 근데 좀. 이게 에스알에스면 답답할 텐데, 이런 느낌 많이.
리, 어, 장거리 유지샷이 좀 힘들어.
어. 아, 맨날 협회한테 총 쏘니까 맨날 없어, 총이.
진짜로
엠십육 쓰고.
그거 장거리로 쓰는 그냥 에이케이
장거리로 쓰라고 컨셉을 그렇게 줘가지고.
뮤턴트 써. 뮤턴트가 좋아.
근데 뮤턴트 쓰, 응.
뮤턴트도 잘 안 나와, 그거.
잘 안 나오던데?
난 계속 몇 판마다 나오고 있네.
그래?
그래?
말 좀, 말 좀 해줘.
나는, 나는 거의, 마- 거의 못 보는데?
말 좀 해줘, 그러면.
아니, 내, 그걸 내가 먹고 있다고 계속.
아. 어.
음, 뭐야, 어떻게 언제 왔어? <laughs> 씨발, 새끼.
션트는 그냥 삼십 발인 게 좋다 뭐 그 말밖에 없던데.
딜이 너무 약해.
근데 반, 생각보다 잘 맞아. 탄속이 좀 빠른가 봐 이게.
그렇긴 한데, 약해.
탄속 존나 빨라. 어.
아, 말, 말 좀 해줘. 뮤턴트 나오면.
여기 있어.
오케이, 나, 써, 나 그거 써야겠다.
해적왕 메타.
앞에 큐비 있어. 큐비였어, 그냥.
아, 아, 진짜 큐비가 별로 재미없어, 이제. 많이 썼어.
씨발, 재미로 쓰나 죽이려고 쓰...
아, 뮤턴트 쓸게. 아, 뮤턴트 한 번도 안,
재미로.
쓰면은 나쁘진 않은데.
근데 이 비율도 요새 좀 잘 맞춰, 나 요새.
개머리판까지 끼면 좀 괜찮을라나.
민기, 민기 요새 못하는 게 없네.
내 핑 사배율.
뭐라고? 뭐라고?
민기 요새 못하는 게 없어.
사배율. 에, 뮤턴트 있다. 이거 뮤턴트. 내 핑.
먹었어. 사고 줬어.
난 안 먹어.
그니까, 사 배율보다 이 배율 더 잘 맞추는 것 같아.
멀리서?
어.
미친놈인데 그럼?
아니, 그냥 웃기게, 이렇게, 이렇게 뭐지? 원래 못 맞추는데, 이별을 막 쏘다보면, 뽀야가 떠.
그럼 잘 맞추는 게 아니라 뽀로가 아니야?
그러니까, 뽀록, 뽀, 뽀록이, 어, 어, 다별보다 나잖아.
그게 잘 맞추는 거야?
은근히 헤드라인으로 쏘던데, 닌기가. 라인은 헤드라인 잡는데 에임이 엉망진창일 때가 많아가지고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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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, 그, 그걸 인정해.
라인은, 라인은 확실히 헤드라인 쏴. 그래서 헤드 은근히 <laughs> 헤드샷 많이 쏴.
아, 그치. 이별로 막 쐈는데 갑자기 뽀록헤드 맞고 죽는 거야.
아까도 헤드 두 방, 한 방 먹여가지고 이- 이긴 거 아니야?
어, 맞아. <laughs> 이게 실력인지 모르겠지만, 어, 어, 답을 먹어야지.
이거 밑에 사배 아니야 이거? 이거 사배 아니야?
내, 니, 니, 니 먹을 거?
아니 너 먹어.
아니, 사 배율 아까 요집이냐?
나 있어.
어?
아, 드링크가 없다.
꽉 차 먹었어.
어?
당신 사 배율 아까 어디야? 여기 맞지?
일평집. 어.
일평 오케이.
일평집에 사백오 그 옆에 뮤턴.
에스알만 먹으면 되겠다. 아 큐비 내가 먹어야겠다 그냥. 쓰기 싫은데.
대탄 필요?
라이트 그립.
에이알 대탄. 안 팔리네.
또 다리 건너야 되네. 아 이거 다리 좀 없다 진짜.
아, 나 이- 폴로가 이별 써, 이별 써야지. 이별 뱉어 써야지. 뭐만해.
에이알 대탄 버렸어.
음, 나 필요 없어.
에스알 소염기랑 치크 패드.
에스알이 없어.
나는 다른 맵보다 사녹에서 그 먹었을 때가 치킨 먹었을 때가 제일 좋더라. 그게 제일 어려워갖고.
난 비켄디가 재밌더라.
맞아 그냥. 그냥 맵 자체는 그냥 비켄디가 더 재밌는 것 같아.
어, 나, 나, 나 비켄디가 재밌던데.
맵은 솔직히 사녹이 재밌지.
뭐가 재밌어? 난 딱
네.
어디서 죽을지 모르는.
비켄디가 그거 같은데.
딱, 딱, 좋은 거, 어, 딱, 좋은 어, 어,
존나 밸런스 잘 맞는 것 같아.
잠깐만 나 빨래 좀 하고 올게.
템도 잘 나오고
어, 맞아.
이게 딱 자기장 주는 것도 딱 말만
공감갑니다. 어, 그리고, 맞아, 맞아. 차도 잘 나오고.
어 그게 딱 맞는 것 같아.
그 적당히도 넓잖아.
밸런스.
적당히 넓잖아, 그리고.
맵 크기도 잘 딱 맞는 것 같아.
에란겔은 킬딸하려고 하면
너무 넓어.
에란겔은
재밌어. 그게, <laughs> 그게 재밌어. 아까 걔네처럼 막 차 타고 미친 폭주족처럼 가끔 옆에서 면 존나 잡으면 진짜 재밌어.
이거는 양악이지.
네, 하필,
실력이 되니까 하는 거지. 우린 안 되잖아.
하필이, 하필이 산옥하는 이유가 그거, 그건데, 싸움 많이 일어나서 많이 죽일 수 있, 있다고.
새벽 디코방에서 내가 많이 하지.
그렇,
<laughs> 개재밌어.
그렇게 안 하면 혁필이는 일 킬도 못하. 일 킬도 못해 그 새끼. 싸움 없으면.
아니 이거 어, 똑같은데? 자기야. 털고 가, 아 여기 털렸나?
너무 먼데? 이거 뭐 라카이가 라카이 쪽 잡히려나? 허리 쪽?
쿼리 엔딩인가 여기.
파이난 갑시다. 조국님.
파이난을 가라고?
하세요?
왜 죽으러 가?
여기 안 털렸.
파츠가.
밥에 필요한 사람. 부자구만 다들 버리고.
솔직히 싸놓으면 다 부자지.
개머리판. 개머리판?
개머리판 나, 나 필요해.
내가 껴야지.
나도 개머리판 필요해.
나 붕대 쓸래.
뮤턴트에 박을 것이다.
박아줘?
어.
어, 박아줘.
봐가지고 바뀌었어.
확실히, 어, 전체 사별,
밑에도 좋아졌다니까 진짜.
상향됐어 나름.
어,
응.
아, 그래 상향됐어? 난 모르지.
어, 밑에도
개머리판 박아줘 그냥.
어, 좋아,
좋아졌다고.
배그 안 한 사람한테 물어봤자 그걸 어떻게 알아, 씨발.
쓸만해. 오늘 했잖아. 그러니까 너무 배, 배, 배가 한 사람이야, 오늘부터.
오늘 뮤턴트 아예 안 먹어봤어. 나 파츠, 파츠, <laughs> 그 생긴지도 몰랐어, 씨발, 거기.
엠 십육도, 엠 십육도 달 수 있어 이제.
족친 쪽으로 가면 돼?
아, 진짜?
캔티드랑.
엠십육에 개머리판 된다고?
어, 근데 별 차이 없어, 근데.
캔티드, 캔티드도 달 수 있어.
어, 총소리,
아, 캔티는 뭐.
예, 별 차이 없어.
차 소리 나는데 여기? 뭐야? 누구야?
어, 방금 차 소리 들렸는데?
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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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 소리 들리는데?
저, 족친이야, 족친.
비행기인가? 아니, 아니, 이건, 이건 족친 소리인데?
죽어라.
딸랑이.
다른 애인 것 같은 아닌가?
안 타고. 개머리판 줘.
줘야 돼? 그래, 써라. 일단 다 안 쓸 것 같아.
어, 어디로 가? 어디로 가?
파이널 가자는데 그냥.
그래? 아, 뭐야.
파이널 가서 어떻게 나오냐고. <laughs>
뭐, 뭐 파이난?
맨날 건너가잖아 우리.
뜬금없이.
건너가잖아. 아,
파이널 가장자리로 나오잖아, 저 중앙.
실내에 도약.
난 저기, 또가, 어그로가 끌리고, 족구로.
간다. 어, 건넜어 역시. 건넜는데 이, 이 해안가 언덕을 못 오른다고?
차였네.
<laughs> 개구대. 야, 오른쪽에서 쏘는데? 어, 몰라, 일단 건,
아무도 나한테 총을 안 쐈어.
건,
일단 건널 수는 있을 것 같아. 그 다음이 문제긴 한데. 아, 옵트를 조크로.
족
이 언덕 안 올라가져서 내렸다 그냥.
위에서 누가 쏴, 계속. 뭐, 툭툭툭툭 거리네.
일단 들리지도 않고,
그래?
어, 여기선 총소리도 아예 안 들려. 발소리, 너구미.
무난하게 들어왔던 뒤에,
피에이치원이다.
뭐?
피, 어, 뭐야.
뭐야, 저기 보급 있었네?
어, 어디?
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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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.
찻소리, 찻소리.
멈췄어.
세웠어?
멈췄다고?
그 끝에 딱 서서 회복하나 보다. 아, 바로 앞에, 바로 앞에, 바로 앞에, 링기, 링기.
야, 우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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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대쪽에.
차, 차, 차.
어, 자, 나, 아, 야, 야, 잡혔어, 잡혔다.
어, 확인 확인 확인.
아, 잡혔다. 간다.
아이고 아이고.
나이스.
잘못 던졌다.
잡았는데?
두 명.
아니 아니 그거 말고. 어, 죽겠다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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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발.
뭐 어디야?
아니야?
내 앞에 내 앞에 내 앞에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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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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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
상병.
아, 제발.
앞 내 바위 앞 내 바위 앞 바위 앞에.
떠라.
아이, 그걸 쳐?
아, 씨발. 아, 야, 점프했는데 헤드 맞았어.
아이, 씨발, 그, 그걸 지냐.
아이.
아,
아,
반피 때려놨는데.
아, 얘만 잡으면 되는데.
아, 나 못 맞았어. 아, 아, 걔 점프 샷 해가지고 죽었어.
아 수탄 맞아가지고 나, 난 계속 이렇게 험하게 죽냐. 까보지.
아.